74회 예상내용 시작합니다. 박하루는 조경준을 망하게 할 것 같은데요. 하루는 회사 앞에서 넥스트의 윤 대표와 조경준의 모습을 보았죠. 그들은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걷고 있었는데요. 본인의 능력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이용으로 출세하는 조경준. 그는 언제쯤 벌을 받게 될까요? 떠버리 조경준에게 먹구름이 몰려올 것 같습니다. 하루는 윤 대표와 조경준의 모습을 보며 조경준, 이제 윤 대표까지 이용한다 이거지라고 생각하는 박하루입니다. 문득 하루는 샛별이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샛별이는 아빠에게 원별이 아빠가 동방의 회장 될 거래요라고 했죠. 원별이가 샛별 한별이에게 꽈배기를 쏘면서 자기 아빠 동방의 회장 될 거라고 자랑했잖아요. 원별이 시원하게 꽈배기를 쏩니다. 허세 부리는 원별을 보면서 어이없어하는 신누이입니다. 정작 얻어먹어야 할 사람은 원별이인데 말입니다. 샛별이가 박하루에게 말을 할 것 같아요. 집에 돌아온 하루에게 꽈배기를 주면서 말이죠. 오광남에게 찾아가는 박하루입니다. 그는 광남에게 조경준과 넥스트 윤 대표가 같이 있는 모습을 보았다고 말하죠. 오광남은 조경준이 왜 윤 대표와 같이 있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박하루는 혹시 조경준이 어떻게 이사가 다시 되었냐고 묻습니다. 회사 부도날 것을 조경준이 도와주어서 그랬다고 하는데요. 박하루는 그 자금의 출처가 윤 대표라고 짐작하는데요. 오광남에게 조경준의 행동을 지켜보라고 말합니다. 박하루는 샛별의 말을 생각하며 동방의 주식을 매수할 것 같습니다. 집 앞에서 하루는 화가 많이 난 오소리를 만나는데요. 박하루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거냐며 묻습니다. 오소리는 조경준과 있었던 일을 말합니다. 이혼 서류를 가지고 갔더니 글쎄 경준 오빠가 날 사기 결혼으로 고소하겠다고 한다고요. 한별이 오빠 아들인 거 알고 나랑 결혼한 거였어. 사실을 알고 결혼했으면서 갑자기 날 고소하겠다고 한다며 말합니다. 소리의 말을 박희옥이 듣게 됩니다. 한별이 하루의 아들이었어. 그래서 하루가 나에게 모질게 대했다고 생각하는 희옥입니다. 저는 이렇게 희옥이 한별이 자신의 손자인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한별이 하루의 아들인 것을 다 알면서 정작 가장 먼저 알아야 할 하루의 엄마인 희옥은 몰랐으니까요. 오키가 진실을 말해주려고 할 때 바보 사랑꾼이 오광남의 방해 공작으로 몰랐잖아요. 광남과 오키에 재결합한다고 오해만 하고 말이에요. 그 소리 듣고 충격에 빠진 희옥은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는데요. 거기서 안타까운 생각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뭐 당연히 희옥은 행동으로 옮기진 않았을 것입니다.
생각만 했겠죠. 생각만. 여기까지 저의 예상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선한 댓글 부탁드립니다.